찬송가 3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마태복음 5장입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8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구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 통해서 대적하지 말라, 대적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목회자의 입장에서 설교하기에 참 난감한 말씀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입장에서 성도들에게 순종하라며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오른편 뺨을 맞고 왼편 뺨도 대줄 수 있는 설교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 말씀 앞에선 설교자 자신도 이 말씀대로 살기 힘든 것이 사실이다 보니 은근히 회피하게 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말씀 앞에서는 목회자나 성도나 입장은 동일합니다. 성도도 목회자와 마찬가지로 이 말씀의 요구에 동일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속옷을 가져가려는 자에게 겉옷까지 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 가르침대로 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에 은근히 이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라고 둘러대곤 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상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신앙과 인격의 성숙을 위한 지침으로 반드시 삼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 본문의 말씀대로 산다면 쪽박차기 일수이고 동네 북 취급당하기 일수이고 바보가 되어 살아가야만 할 수도 있습니다. 속옷을 달라는데 겉옷까지 내주면 벌거벗은 채로 살게 되는데 그러한 모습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으며, 뺨을 맞고는 다른 쪽 뺨도 돌려댔다가는 본전도 못 건지는 구타 유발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성난 곰은 피해야지 성난 곰과 맞서면 안 되는 법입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도 그의 얼굴을 맞으신 적이 있는데 얼굴의 다른 면을 내밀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은 그의 입을 치라라고 명하는 대제사장을 향해서 회칠한 담이여 라는 말까지 내뱉으면서 자기 입을 치라고 순순히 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말씀은 문자 그대로 실천해야 할 것으로 이해하기보다는 그 말씀에 과장법이 담겨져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보고 싶어 죽겠다라는 말이 지금 당장 죽어야 보게 된다는 말이 아니고, 미치도록 맛있다라는 말이 미치게 만드는 음식이 아닌 것과 같은 것입니다. 과장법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실제적인 진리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악을 악으로 맞서지 말라라고 하는 지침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본문 38절에 보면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기 21장에 나와 있는 판결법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손해가 발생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될 경우에 출애굽기 21장 23절에서 25절에 보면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야 된다라고 하는 동해 보복법을 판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들은 것에 대해서 이제 더 깊은 의미를 가르쳐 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과연 어떠한 가르침을 더해 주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율법을 폐기하시는 분이 아니라 완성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완성시켜 주고 계십니까? 첫 번째로는 가해자의 권익을 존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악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불어나지 못하도록 적절히 조절해주는 장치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손해를 보게 되면 상대방은 아예 망하게 만들어야 직성이 풀리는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무시를 당했다라고 한다면 상대방은 평생 그의 꼬투리를 물고 늘어지면서 자신을 서운케 한 감정을 쉽게 풀지 않습니다. 따라서 손해배상 사건이 발생했을 경우에 자신이 잃은 정도를 넘어서서 배상을 받아내야 분이 풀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법적으로 손해의 정도를 서로 간에 공평한 수준으로 규정해 주고 있는 법입니다. 하나를 잃었으면 하나를 내주고, 둘을 잃었으면 둘로 보상케 하는 적정 수준을 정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피해를 받았다라고 하는 억울함을 빌미로 가해자에게 더 많은 것을 빼앗아서 가해자에게 더 큰 손해를 입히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빨 하나 부러졌는데 억울하고 분통이 터진다고 상대방의 이를 왕창 뽑아내려고 하는 악이 부추겨지는 그 마음을 제어해서 가해자의 권익을 존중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정해진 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법적 판결을 존중하라라는 의미입니다. 39절에 보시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은 악한 자의 그 악을 그대로 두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피하고 못 본 채 하라고 하는 방관의 자세를 유지하라라고 하는 가르침이 아닙니다. 피해를 당하고 있는 사람이 버젓이 눈앞에 보이고 있는데 그를 그대로 보고만 있을 수는 없는 노릇일 것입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것은 악한 자의 횡포 그대로를 가지고서 상대방에게 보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앞선 38절과 연관해서 생각해 볼 때 악을 악으로 갚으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성경은 악을 선으로 갚으라라고 가르쳐 줍니다. 잠언서와 같은 지혜서는 지혜를 발동해서 악에서 떠나야 된다라고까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악을 대적하려고 하는 자세는 법이 명시하고 있는 수준을 넘어서서 자기의 방식대로 처리하려고 하는 자세를 금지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악을 자기의 방식과 자기의 힘과 자기의 감정을 동원해서 갚으려고 하는 자세를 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억울한 피해에 대한 결판을 권위 있는 법적 판결에 맡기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악을 대적하지 말고 법 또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자의 입장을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40절에 보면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주면 정작 벌거벗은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많은 옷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겉옷은 그야말로 생존과 직결되는 도구입니다. 신명기 24장 13절에 보시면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복이 저녁에는 입고 자야 할 이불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기후는 저녁에는 한기가 느껴지는 기후이기 때문에 겉옷의 용도가 이불처럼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속옷, 겉옷 다 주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고발한 자의 억울한 마음, 피해당한 자의 입장 또한 헤아려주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내 입장에서 피해자에게 배상은 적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할 것입니다. 그러나 피해자는 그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고 그 어떤 수준에도 그 마음의 억울함이 쉽게 해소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 입장을 헤아려주고 그 마음을 풀어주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산상설교의 일부 말씀을 두고서 이것은 인간이 지킬 수 있는 말씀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하실 일이다라고 돌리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만일 그러한 의도였다면 예수님은 그 말씀을 우리들에게 가르치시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지금은 지키지 못하지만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이라고 기도하라는 그러한 가르침을 준 것도 아닙니다. 이 말씀을 지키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인생을 가리켜서 산상설교의 결말은 반석 위에 세운 집과 모래 위에 세운 집으로 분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관계상 서로 간에 손해와 이익의 문제로 인해서 얼굴을 붉히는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 가해자의 입장을 또한 피해자의 입장을 서로 헤아리면서 권위 있는 법적 판결을 중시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담겨진 의미를 헤아리면서 악을 선으로 이김과 동시에 서로의 입장을 헤아려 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갖추며 살아가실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하사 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로부터 해악을 당치 않게 하시고 자비로 모든 이들을 품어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의 교회 모든 교우들 은혜와 사랑으로 돌보아 주옵소서. 힘이 부치는 듯한 육체의 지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힘을 얻을 수 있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의 길도 열어주시고 온전케 되는 은혜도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교우들 한 주간 하늘을 바라보며 경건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